안녕하세요, 톡톡여러분, 와인톡톡이에요. 오늘도 어김없이 제 옆에는 멋진 게스트분이 나와 계신데요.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톡톡여러분. 저는 포르투갈을 테마로 레스토랑, 와인바, 와인 유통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이태원 경리단길에 위치한 남산 와이너리의 권태현이라고 합니다.
자, 대표님께서 톡톡 여러분들을 위해서 출연 기념으로 이벤트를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말씀해 주세요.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남산 와이너리의 와인 두 가지 그리고 음식 두 가지 이름을 유튜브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 남산 와이너리 식사권 한 분, 그리고 포르투갈 와인 한 병을 한 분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네.
구독은 기본이고요.
<laughs> 누가 뽑으시는 거죠?
<laughs> 네, 그리고 제가 뽑을 겁니다.
<laughs> 와, 대박입니다.
네.
감사해요.
<laughs> 아, 아닙니다.
우리 톡톡 여러분들 진짜 오늘 끝까지 영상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그럼요.
예.
끝까지 구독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네.
자, 남산 와이너리에 왔으니 또 소개를 해야 되잖아요? 그 전에 궁금한 점이 있는데 우리 대표님 원래 레스토랑 쪽에서 근무를 하셨었나요?
네. 네. 아니요. 저는 모 대기업 재무팀에서 6년간 근무를 했었습니다. 네. 그 근무 중에 포르투갈 여행을 다녀왔고 포르투갈 매력에 빠져서 남산 와이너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니 사실 제가 처음에 손님으로 여기 왔었잖아요. 그래서 몇 번을 방문했었는데 정말 이곳만의 특별한 아우라 그리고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좀 더 공간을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남산 와이너리는 총 3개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하 1층은 와이너리 셀러에서 와인을 즐긴다는 컨셉으로 디자인했습니다. 네. 그래서 주로 프라이빗한 파티나 모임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1층은 그리고 실내 공간과 유럽의 골목, 포르투갈의 골목을 연상시키는 테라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곳에서 음식과 와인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테라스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이곳 아닙니까? <laughs> 데이트하고 싶네요.
누구랑 하실 건가요?
비밀.
네.
비밀, 비밀. <laughs> 그리고 1층으로 들어오다 보면 정면에 바가 있더라고요. 이 공간도 활용하고 계신 건가요?
네네. 네. 네, 1층 바는 주로 포르투갈 와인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앉으세요. 그리고 저나 직원들에게 굉장히 좀 많은 질문을 해주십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 2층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이제 단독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얘기를 듣다 보니까 또 이제 포르투갈의 음식과 와인이 더 궁금해지는데요.
네. 네.
포르투갈 음식의 특징이 있을까요?
포르투갈은 한국과 마찬가지로 이베리아 반도에 속해 있는 국가입니다. 그래서 해안가에 있는 그런 해산물 음식들하고 또 내륙 쪽에 있는 고기 음식, 그리고 이제 조류 쪽에 육해공 음식들을 두루두루 접할 수 있는 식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저도 그랬고 포르투갈을 다녀오신 손님들도 포르투갈 음식이 한국의 입맛에 굉장히 맞다고 많이들 얘기해 주세요. 네, 저희 남산 와이너리에서는 포르투갈 음식을 선보이고 있고요. 주로 저희의 레시피는 주로 제가 구상을 하고 그 레시피를 셰프와 함께 같이 체계화돼 가서 여러분들께 선보이고 있습니다.
와, 대단하신데요?
<laughs>
<laughs> 그러면 와인은 어떻게 준비되어 있나요?
네. 약 80여 종의 와인 리스트를 보유하고 있고요. 대부분의 와인들은 포르투갈 와인입니다. 하지만 이제 포르투갈 와인의 인지도가 좀 부족한 탓에 제가 직접 포르투갈 와인들을 수입해서 또 선보이기도 합니다.
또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음식이랑 와인이 더 궁금해지는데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톡톡 여러분들께 남산 와이너리의 음식 두 가지와 와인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와, 기대돼요. 자, 포르투갈 와인이 나왔습니다. 와. 여기 긴 병이 화이트 와인 같은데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 이 와인은 안셀모 멘데스라는 생산자가 생산한 콘택토라는 와인입니다. 한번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벤트에서 포르투갈 와인 두 가지 이름 맞추기 이벤트가 있거든요.
네. 맞아요.
꼭 기억해주세요.
네.
콘택토입니다.
네.
네, 이 와인을 생산한 안젤모 멘데스는 세계적인 와인 평론가 로버트 파커에게 미스터 알바리뉴라는 별칭으로 불려지는 그런 생산자입니다.
오.
알바리뉴라는 품종에 있어서는 세계적으로 가장 권위가 있는 생산자입니다.
아니, 그 유명한 로버트 파커한테 칭찬을 받았다는 거잖아요.
네.
대단하신 분이네요.
네.
빨리 먹어봐요.
네. <laughs> 짠.
<laughs> 자, 짠.
어떤 게 느껴지시나요?
일단은 굉장히 싱그러운 사과, 그리고 레몬 향이 많이 나고요.
네. 네. 네.
맛에서는 산미가 굉장히 좋고 굉장히 가볍고 산뜻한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그냥 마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 해산물이랑 먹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와인은 해산물하고 페어링 굉장히 좋은 와인이고요. 네, 제가 단언컨대 해산물하고 가장 좋은 특징을 가진 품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여기까지 침이 고이네요.
네, 저도요.
다음 와인 만나볼까요?
네.
다음에 레드 와인이 준비돼 있어요.
네.
네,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이 와인은 조금 어려운데요. 카베샤스 데 루겐고라는 와이너리에서 생산된 솔스티시오. 네, 이 와인의 생산자분은 주아옹 알폰소라는 분이신데요. 이분은 굉장히 독특한 이력을 갖고 있어요. 전에 발레리노로 활동을 하셨었고요. 이제 발레리노 은퇴한 후에 이제 와인을 생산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우와, 발레리노요?
네.
발레리노라고 하니까 굉장히 좀 힘차면서 우아한 와인을 만드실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정확하게 잘 보셨어요. 일단 네. 주아옹 씨는 좀 버려진 포도밭을 인수해서 다시 이제 포도밭을 재생해서 이 와이너리를 꾸려가게 되었고요. 이 와인이 생산된 포도밭의 경우에는 주로 11가지의 품종이 함께 섞여서 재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포도밭에서 생산된 11가지 품종을 이 하나의 와인의 병에 담았고요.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럼 한번 마셔보면서 얘기할까요?
네. 짠.
짠?
네.
<laughs> 짠할 때 제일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좀 되게 어두운 베리향 같은 게 많이 나고, 맛있어요. <laughs>
맛있죠? <laughs>
뭔가 복합미? 복합미라고 표현할 수 있을 만큼 되게 여러 가지 향과 그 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11가지의 품종에서 나오는 그런 복합적인 아로마들, 그리고 100년 이상 오래된 올드바인에서 나오는 좀 원순미들 같은 걸 같이 느끼실 수가 있으세요.
네.
네.
네. 저는 이렇게 와인을 먹어보니까 여기 남산 와이너리에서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식이 또 궁금해졌어요.
네.
먹어보고 싶은데 준비해볼까요?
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남산 와이너리의 음식이 준비됐습니다.
네.
네. 여기 문어 요리가 나와 있는데 문어 요리부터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네, 이름, 네.
이름도?
<laughs> 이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laughs> 네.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Polvo al lagareiro. Polvo al lagareiro라는 포르투갈식 문어 스테이크입니다.
네.
문어를 드실 때는 주로 쫄깃한 식감 위주로 많이 먹어요, 한국에서는. 네, 이 포르투갈식 문어 스테이크 같은 경우는 장시간 조리를 통해 굉장히 부드러운 식감과 그리고 또 올리브오일에 다시 한번 조리가 되면서 크리스피한 식감이 동시에 느껴지는 그런 문어 요리입니다.
오, 엄청 통통하고 맛있어 보여요.
네, 이제 감자하고 그리고 이쪽엔 무청 볶음이 있어요. 같이 곁들여 먹는 음식들입니다. 네, 네,
네, 먹어볼까요? 대표님이 썰어주시는 건가요?
썰어드릴게요.
<laughs>
지난 다리 하고요.
네.
그리고 감자도 썰어드릴게요.
와, 맛있겠다. 네. 원래 이렇게 자상하신가요?
네, 스윗남입니다.
<laughs>
<laughs> 저게 무청볶음.
아, 감자랑 문어랑 같이 먹어야 되나요?
그래서 네, 같이 드시면 더 맛있으시고요.
오. 그러면은 문어 스테이크는 어떤 와인이랑 먹어볼까요?
네, 일단 알바리뉴 저 컨택트하고 먼저 네, 드셔보시죠.
컨택토랑.
맛있어요.
맛있네요.
네, 진짜 맛있어요. 손님분들이 많이들 이제 드실 거 아니에요?
네.
뭐라고들 말씀하세요?
첫 번째 문어의 식감을 굉장히 좀 놀라세요. 어떻게 이렇게 문어가 부드러울 수 있지?
오, 네네.
네. 내가 생각했던 문어가 아닌데 거기다 맛까지 있어. 너무 좋아하세요. 거기다가 와인까지 곁들이면은 네, 그야말로 천국입니다.
네. 네네.
여기는.
그렇군요.
네.
저는 레드 와인하고도 먹어보고 싶어요.
네, 레드와인하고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
네, 한번 먹어볼게요. 네네. 네. 저는 화이트 와인하고만 잘 어울릴 줄 알았더니 레드 와인하고 되게 잘 어울려요.
네. 네.
이게 무슨 마법 같은 경우가 있나요? <laughs> 아, 진짜요?
포르투갈 와인의 마법입니다. 네.
그러니까 문어 스테이크 하나에 화이트도 어울리고 레드도 어울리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 문어가 저는 굉장히 좀 그런 묵직한 느낌을 좀 가지고 있어요.
네.
드시면 아시겠지만. 네, 그래서 화이트, 레드 전부 잘 어울립니다.
네네. 그리고 요 감자가 또 요물이에요.
네.
<laughs> 먹을수록 맛있네요.
<laughs> 네.
그럼 다음 이제 요리 소개해 주세요.
네. 아, 오늘 너무 이름이 어려워서 <laughs> 괜히 한국 사람인 제가 죄송하네요. <laughs> 다음 음식은 carne de porco à alentejana.
음.
다시 한번 carne de porco à alentejana라는 네, 음식입니다. 알렌테주 지역의 돼지고기 요리라는 뜻입니다.
음.
이 음식의 가장 큰 핵심은 돼지고기와 조개가 함께한다는 것이 특징이고요.
어.
마찬가지로 감자도 곁들여져 있습니다.
네.
하지만 포르투갈의 전통 방식과 저희는 조금 약간 변형을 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음. 네.
포르투갈 현지에 가서 좀 전통 고기 요리를 먹다 보면은 좀 다소 퍽퍽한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그런 거 한국 분들이 별로 안 좋아하세요. 그래서 저희는 고기는 이제 수비드를 해서 굉장히 부드러운 고기로 제공을 해드리고, 감자도 마찬가지로 mashed potato로 좀 부드러운 식감 위주로 저희가 준비를 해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네. 어.
네, 입니다.
와. 한번 레드 와인이랑 먹어볼까요?
네.
네. 자, 어떻게 먹으면 되죠?
이 음식도 마찬가지로 조개 돼지고기 그리고 조개도 같이 곁들여도 좋고요.
네. 네.
그리고 감자, 그리고 제가 한번 좀 더 맛있게 레몬도 이렇게 살짝 뿌려드릴게요.
음. 오, 감사해요.
네, 스윗남입니다.
먹어볼게요.
좀 독특하지 않나요?
아니요, 맛있어요. <laughs>
<laughs>
독특한 느낌보다는 저희가 뭐 조개랑 돼지고기를 넣고 막 만드는 요리가 뭐 그렇게 없잖아요.
그럼요.
근데 함께 어울리면서 감칠맛?
네. 네.
그런 것도 더해져가지고 되게 맛있는 것 같은데요?
네, 굉장히 새로운 조합이에요.
네.
그런 감칠맛을 다른 재료가 아니라 해산물 조개에서 얹어주는 독특한 발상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저 말 잘했죠?
네. <laughs>
<laughs> 수비드를 해서 그런지 돼지고기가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확실히 그 레몬이 들어가니까 좀 더 이제 산뜻하게 먹을 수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자, 오늘 그 남산 와이너리 소개와 그리고 포르투갈 와인과 음식 같이 먹어봤잖아요.
네.
너무 즐거웠어요, 대표님.
아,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네, 네.
네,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남산 와이너리에 언제든 방문해 주셔서 포르투갈 와인과 음식을 마음껏 즐겨주세요.
<laughs> 마음껏이요.
네. 네.
우리 톡톡 여러분들도요.
<laughs> 네. 특히 톡톡 여러분들께는 특별히 잘 해드리니 네, 꼭 귀뜸해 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오늘의 이벤트 잊지 마시고 꼭 참여해 주시길 바래요.
네.
네.
꼭 잊지 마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세요.
다음 주 금요일 저녁 6시 15분에 또 만나요. 안녕. 요가하기로 했잖아요. <laughs>
그런가요? 네. <laughs>